안녕하십니까? 대구 지역 알짜 부동산 정보만을 소개해드리는 대구부동산티비입니다. 오늘은 대구, 경북 지역 부동산 구매 예정자라면 누구나 기다리던 소식 하나를 들고 왔습니다. 바로 이곳 더 팰리스트 데시앙의 그랜드 오픈 소식인데요. 청약 일정도 나왔죠? 특별 공급이 일월 십삼일, 일반 공급이 일월 십사일 일 순위 청약, 일월 십오일 이 순위 청약인데요. 더 팰리스트 데시앙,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셨던 만큼 경쟁률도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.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계신다고 해서 막무가내로 청약하실 수는 없잖아요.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 팰리스트 데시앙은 동대구역 앞, 옛 동부정류장 자리에 들어서게 될 예정입니다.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 층, 여덟 개 동, 아파트 사백십팔 세대와 오피스텔 삼십이 실이고 백 제곱미터 에이 칠십 가구, 백육 제곱미터 에이 삼십팔 가구, 백구 제곱미터 에이 삼십팔 가구, 백십오 제곱미터 에이 백칠십사 가구, 백십오 제곱미터 비 십칠 가구, 백십오 제곱미터 씨 십육 가구, 백십칠 제곱미터 에이 사십팔 가구, 백십칠 제곱미터 비 십칠 가구이고 오피스텔은 구십칠 제곱미터 십육 실, 백구 제곱미터 십육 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백 제곱미터 이상 중대형 평형으로만 이루어진 단지라는 점에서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는데요. 커튼월룩의 고급스러운 외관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명실공히 이 지역을 대표하는 하이클래스 단지로 인식될 것입니다. 단순히 이미지만 고급스러운 단지가 아니라 어마어마한 커뮤니티와 부대시설로 실속까지 갖추게 될 예정인데요. 커뮤니티 시설의 규모만도 세대당 일 점 팔 평 수준, 피트니스를 비롯한 실내 골프 연습장, 작은 도서관, 키즈클럽과 시니어클럽, 지엑스룸, 스크린골프 연습장, 카페테리아, 사우나, 코인 세탁실, 어린이 도서관, 세대 창고와 게스트하우스, 다목적실까지 그야말로 없는 게 없는 압도적인 규모의 커뮤니티까지 계획하고 있습니다. 지역 인근 단지와 비교해도 최고 수준인데요. 커뮤니티의 중요성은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 만큼 앞으로 더 가치를 인정받는 단지가 될 것 같습니다. 이 외에도 대구 지역에서는 최초로 다양한 삼성가전제품이 무상으로 제공될 예정인데요. 인덕션과 식기세척기, 시스템 에어컨과 전기오븐, 렌지후드가 기본 제공 품목입니다. 발코니 확장과 우물천장, 바닥 특화 등 다른 단지에서는 하나하나 추가금을 드려야 했던 품목들까지 더 팰리스트 데시앙에서는 기본으로 제공하고 있으니까요. 이 부분 역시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. 위치만으로도 더 팰리스트 데시앙의 가치는 엄청납니다.
대구 지역 교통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죠? 동대구 복합환승센터가 바로 코앞인데요. 고속전철, 대구 도시철도, 고속버스까지 이용할 수 있는 교통허브가 바로 앞에 있다는 건 그만큼 커다란 장점이 아닐까 합니다. 게다가 대구도시철도 사 호선이 인근으로 계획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그 가치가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고요. 바로 옆 이마트와 신세계 백화점, 현대 아울렛 등 인근의 대형 쇼핑센터까지 갖추고 있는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. 대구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탐내는 위치일 것 같은데요. 최고의 위치와 최상의 상품성을 갖춘 보기 드문 명품 단지 더 팰리스트 데시앙 청약 일정 말씀드렸죠? 일월 십삼일부터니까 잊지 말고 기억하셨다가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. 알짜 정보, 돈이 되는 정보만 전해드리는 대구 부동산 티비였습니다. 이 밖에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